쌤, 오늘은 기후변화와 관련하여 어떤 얘기를 해주실 건가요?
오늘은 IPCC 6차 평가보고서 제2실무그룹 보고서의 중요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쌤, 제2실무그룹 보고서가 뭔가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즉 IPCC는 2022년 2월 14일부터 27일까지 제55차 총회를 진행하고 기후변화 영향, 적응, 취약성에 관한 제6차 평가보고서 제2실무그룹의 보고서와 정책 결정자를 위한 요약본을 승인하고 발표했습니다. IPCC는 1988년 설립된 이후 5 내지 7년 간격으로 기후변화 평가보고서를 발간하고 있는데요. 매 보고서는 3개의 실무그룹으로 나뉘어 진행되며 이번 보고서는 실무그룹 2에 해당합니다. 실무그룹 3은 4월에 열릴 제56차 총회에서 승인될 예정인데요. 기후변화 완화에 대한 보고서입니다. 세 보고서를 합한 종합보고서는 2022년 9월 제57차 총회에서 승인될 예정입니다. 제2실무그룹 보고서는 2014년 발간된 5차 기후변화 평가보고서 이후 8년 만에 발간되었는데요. 67개국의 270여 명의 저자들이 참여하였으며 기후위기로 인한 영향, 적응 및 취약성 측면의 내용으로 총 3675페이지 분량입니다.
쌤, 영향, 적응, 취약성이라니. 이 보고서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어떤 의미인지요?
이 보고서는 기후변화는 이미 세계 곳곳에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10년 내에 온실가스를 획기적으로 감축하고 적응 범위를 확대하지 않으면 더욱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기후변화의 영향 및 미래의 위험에 대한 포괄적인 조사를 제공하며 특히 자원이 부족한 나라나 취약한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 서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적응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고 적절한지, 그리고 어떤 집단과 생태계가 가장 취약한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쌤, 보고서에서 얘기하는 주요 내용은 뭔가요?
첫 번째, 기후변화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면서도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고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지 1.1도가 상승했음에도 기후변화로 인한 재앙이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뭄, 폭염, 홍수는 이미 식량 안보를 위협하고 있으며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2008년부터 홍수와 태풍으로 인해 매년 2천만 명 이상의 이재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1961년 이후 기후변화로 인해 아프리카의 식량 생산 증가율은 3분의 1로 줄어들었습니다. 인류의 절반은 매년 한 달 이상 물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산불이 많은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고온으로 인해 전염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생물종과 생태계 전체를 위협하고 있으며 많은 생물종이 멸종위기에 처하거나 거주지를 고위도 및 고지대로 옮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고서는 인류는 머지않아 기후변화로 인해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지금 획기적으로 탄소를 감축한다 해도 이미 대기 중에 방출된 온실가스와 현재의 방출 수준에 의해 2040년까지는 심각한 기후위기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향후 10년간 기후변화로 인해 3,200만 내지 1억 3,200만 명의 인구가 추가로 극단적인 가난에 내몰릴 것으로 IPCC 보고서는 예측하였습니다. 지구온난화는 식량 안보를 위협할 뿐 아니라 온열질환으로 인한 사망, 심장병을 증가시키고 정신적 건강마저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고서는 온도가 더 올라갈수록 위험은 더욱 커지며 이로 인해 기후변화의 영향은 돌이킬 수 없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온도가 0.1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때마다 인류, 생물종 그리고 생태계에 미치는 위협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파리 기후협약의 목표인 1.5도씨 상승으로 제한한다고 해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1.5도씨 상승할 경우에도 빙하가 완전히 또는 대부분 사라지므로 2030년 추가로 3억 5천만 명이 물 부족에 시달리게 되고 육상 생물종의 14%가 멸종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 보고서는 네 번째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불평등, 내전, 개발 부족으로 인해 기후위기에 극도로 취약한 나라들이 많습니다. 현재 33억 내지 36억 명의 사람들이 기후위기로 인한 영향에 극도로 취약한 나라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들 인구는 북극지방, 남아시아, 중앙 및 남아메리카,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의료 서비스와 같은 기본적인 서비스가 부족하고 강력한 정부도 없으며 가난한 이들 지역은 내전, 불평등으로 인해 재난에 취약하며 기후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지역사회의 역량도 부족합니다. 이처럼 극도로 취약한 지역에서 2010년부터 2020년 동안 가뭄, 태풍, 홍수로 인한 사망자 수는 그렇지 않은 지역에 비해 15배나 더 많았습니다.
쌤, 한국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되나요?
기후위기로 인해 한국은 다음과 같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폭염이 심해져서 일하다 쪄 죽을 수 있는 나라가 됩니다. 농업, 건축업 등의 야외 노동자는 물론 냉방이 잘 되지 않는 실내 공간 작업자의 생명도 위협받게 됩니다. 온열질환으로 인한 연간 사망자는 2050년 4%, 2090년엔 8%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고서가 언급한 한국에 대한 연구는 초고령화와 기후위기로 인해 한국의 2090년대까지 온열 사망률이 4 내지 6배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해수면 상승도 나타나는데요. 이로 인해 물에 잠길 수가 있습니다. 기후위기로 인해 한국의 홍수 수위가 2100년까지 현재의 홍수보호 설계 기준을 70% 초과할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때문에 도시 홍수 위험이 상당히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은 세계 주요 도시 중 홍수의 위협을 가장 크게 받는 곳 중 하나로 꼽혔고, 현재 해안 홍수에 취약한 인구는 약 110만 명이지만 이번 세기 말 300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산 지역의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연간 피해액은 2070년에는 약 3조 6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인천은 약 1조 2천억 원, 울산은 약 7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한국은 농업과 식량위기가 발생해서 먹거리를 잃을 수 있는 나라입니다. 물 부족은 한반도의 농업에도 큰 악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의 29개 고지대 작물을 연구한 결과 물 부족이 지속가능한 농업 생산의 주요 제약 요인이었습니다. 가뭄의 경우 미래에는 연 강수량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농작물별로 농업 가뭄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따라서 관개 및 토양수 관리는 국가의 미래 농업 시스템과 농작물 지역을 결정하는 데 있어 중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2030년부터 2050년까지 한국의 어류 생산량이 2010년부터 2030년까지의 어류 생산량 대비 49% 감소한다고 전망하고 있으며 2030년부터 2050년까지의 조개류 생산량은 2010년부터 2030년 대비 98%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사실상 멸종 수준인 것으로 어민들은 삶의 터전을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한국은 기후위기로 인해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는 나라입니다. 이번 세기 말 각국의 국내 총생산은 기후위기가 없을 때보다 약 10 내지 23% 줄어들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공급망이나 글로벌 식량 시스템이 기후위기로 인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면서 무역이 악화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외무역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기후위기로 인한 피해가 더 클 것입니다.
쌤, 이러한 기후위기에 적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기후위기는 이렇게 인간 사회와 생태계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위기로 인한 급격한 손실과 피해를 피하기 위해서는 인간과 자연이 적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과 사회에 있어 기후위기에 대한 적응은 우리의 행동을 바꾸고 사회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필요로 합니다. 국가 및 지방정부, 기업 및 시민사회는 적응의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170개 국가와 많은 도시에서 기후정책 수립 시에 적응정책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이러한 인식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적응 정책이 충분하지 않은 수준이라고 지적합니다. 여성, 청소년, 노인 및 난민을 포함한 취약한 기후위기 최전선 당사자들에게는 여전히 상당한 수준의 적응 격차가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격차는 자금의 부족, 정치적 노력의 부족, 신뢰할 수 있는 정보 및 긴박감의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고 있다고 보고서는 이야기합니다. 적응 격차가 있는 최전선 당사자들을 중심으로 기후위기로 인한 인권 침해나 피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적응은 온실가스 배출량의 과감한 감축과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적응 정책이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온실가스 배출을 과감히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온실가스를 빠르게 줄일 경우 적응 정책을 통해 시도할 수 있는 선택지가 다양해집니다. 그러나 온실가스를 빠르게 줄이지 못하면 적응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거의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적응 조치는 빨리 시행되어야 합니다. 기후위기 상황에서 적응을 통해 생존 가능한 사회로 만들려면 지구온도 상승이 1.5도씨에 도달하기 전에 적응을 위한 많은 노력을 펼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준의 적응 노력을 위해서는 현재 추세보다 더 빠른 속도와 규모의 적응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고서는 이야기합니다. 안토니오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적응이 생명을 구한다고 말했습니다. 늦장을 부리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